하나로 전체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원목 재배는 이제 세 가지 경우가 있죠. 뭐냐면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전업을 하겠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무조건 해가지고 다른 농사 안 짓고 이것만 하겠다 하는 전업 농가가 있고요. 나는 다른 농사 지면서 요거는 조금 할게 해서 부업을 하는 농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대부분 전업 아니면 부업이었고요. 전업인가보다는 부업인가가 이제 임가 수를 따지면, 재배하시는 분들 수를 따지면 부업이 훨씬 많았죠. 이제 전업인가는 한 20, 30%, 지금은 더 이제 낮은데요. 그만큼 왜냐하면 원목 재배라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기다림이 많이 필요한 슬로우 재배다 보니까 이제 그 다른 농사를 지으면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전업인가보다는 이제 그 부업 인가가 많아졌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조금 이제 전원생활 즐기거나 아니면 내 집에서 조그맣게 텃밭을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소규모로 뭐 몇 개 나무 몇 개 가지고 해보고 하는 분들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재배 자체가 원목 재배는 완전 전업으로 하느냐, 아니면 겸업, 다른 거 하면서 부업 겸 겸업으로 하느냐, 아니면 그냥 재미삼아 그냥 좀 해보겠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과정은 똑같습니다. 다만 내가 전업을 해야겠다 그러면 진짜 내 재배장에 대한 거는 환경, 이거는 이제 나만이 최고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셔야 돼요. 그래도 해마다 바뀝니다. 해마다 봄의 날씨가, 올 봄에는 작년 봄 같은 경우는 비가 계속 왔죠. 경기도 같은 경우는 조금 조금씩 계속 왔거든요. 근데 재작년에는 비가 안 왔습니다, 봄에. 그러니까 내가 내 재배장을 딱 익힌다고 해도 환경이 이렇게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막 더위도 더 빨리 오기도 하고, 작년 같은 경우는 봄에 저온 현상이 많이 컸잖아요. 봄에 맨날 덥다 덥다 했는데 작년은 갑자기 추위가 오래 갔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변화가 생기는데 그래도 항상 내 나무는 같은 환경에 놔준다 생각하고 관리를 하셔야죠. 그래서 과정은 똑같대. 내가 전업을 해야겠다 그러면 철저하게 아셔야 되고, 아, 난 텃밭에 조금 이렇게 한다 그러면 조금 느슨하게 하셔도 이제 그 버섯은 나옵니다. 근데 전업을 하셔야 되면 내가 나무 심은 거에서 100% 뽑아야 되는 거고요. 내가 부업으로 이렇게 한다, 뭐 텃밭에서 조금 한다 그러면 100% 안 나오더라도, 그리고 모양도 내가 최고 모양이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시 이렇게 동그래서 대에서 가시 이렇게 딱 떨어졌을 때 따냐, 내가 전업으로 하고 돈을 벌어야 된다 그러면 무조건 이때 따야죠. 근데 내가 집에서 먹을 거 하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굳이 요거 맞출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좀 컸을 때, 이제 가시 조금 더 약간 벌어질 때 그 시기를 안 맞추셔도 된다는 거죠. 그런 식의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은 꼼꼼하게 드리는데 그거를 조금 편하게 할지 아니면 철저하게 할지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이제 그 재배하시는 분마다 이것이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나무를 자릅니다. 언제 자르냐? 단풍이 한 7, 80 정도? 못해도 한 80 정도. 그러니까 딱 가을이죠. 가을이면 뭐 한 11월? 보통 11월을 가을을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럼 11월경에 나무 딱 잘라 놓습니다. 잘랐다가 그냥 놔둡니다. 나무를 죽여야죠. 사물기생. 죽어있는 나무에서 자란다. 잘 먹고 잘 자란다. 그래서 죽여요. 그냥 잘라놔요. 잘라서 놔뒀다가 봄에 한 3월 정도, 늦어도 4월에 그때 균을 심습니다. 균 심고 이렇게 내가 구멍 뚫어서 바로 균을 심어줍니다. 균을 심는 방법 중에 이렇게 성형종균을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식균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심어요. 그러고 나서 나무를 이렇게 추우니까 모아놓습니다. 이제 3, 4월에 균 심으면 낮에는 따뜻하잖아요. 근데 밤에는 춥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추우니까 야 붙어있어. 그러고 붙여놓는 거죠. 그리고 붙어있어요. 그러다가 5, 6월이 되면 이제 덥잖아요. 그쵸? 근데 계속 붙여놓으면 아까 그랬잖아요. 열 받으면 안 된다고 30도 넘어서. 그러니까 떨어뜨려 놓는 거예요. 근데 재배장은 한계가 있잖아요. 내가 하우스 하나에 한 공간밖에 없는데 얘를 다 벌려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우물정자 형태로 이게 나무를 이제 틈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무를 이렇게 놓거나 이렇게 놓거나 그래서 우물정자 형태 이렇게 놓거나 밑에 이제 똑같이 이렇게 고인목을 놓고 우물정자 놓거나 아니면 베개를 뱉는 거죠. 그래서 베개 눕히기 하거나 얘는 요 지면이 이렇게 닿고요. 똑같은 공간에 조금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요 우물정자 형태는 밑에가 이렇게 고인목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우물정자를 만들기 때문에 통풍이 훨씬 원활하죠. 그러니까 얘는 더 바람이 잘 통하고 얘는 좀 덜 통하고 대신에 나무가 많이 들어가고. 그럼 이제 얘하고 얘하고 약간 관리를 다르게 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얘는 통풍이 더 잘 될 테니까 그런 차이를 좀 보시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덥기 전에 그러니까 한 5, 6월에 이렇게 나무를 떼어놓는다. 더우니까 벌려야죠. 벌려놓고 그다음 여름이 지나요. 여름이 지나면 나무를 한번 옆으로 옮겨줘요. 그러면 요거 나무를 옆으로 옮겨주고 얘는 옆으로 옮겨주고 한번 뒤집어줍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겨울 되오면 세워놓는다. 이제 버섯 따야죠. 그죠? 이렇게 붙여놓으면 버섯 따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세워놓은 거예요. 세워놓고 그 다음 내년부터 버섯을 땁니다. 그래서 원목 재배가 <laughs> 1년이 걸립니다. 아까 이제 성공적인 원목 재배할 때 동그라미가 여러 개였던 것처럼 잠깐 클릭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clears throat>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서도 보시면 적기벌채에서 종균 선택해서 접종한 다음 관리 쭉 해서 버섯목이 된 다음 버섯 내죠. 예, 요것처럼 표고 버섯목 위주로 하면서 요것처럼 여기도 보시면 1년 동안을 이제 균 관리만 해줍니다. 눕혀가지고 균이 쭉쭉 뻗어나가게, 아까 이제 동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균이 쭉쭉 뻗어나가게 이렇게 균을 관리하다가 1년이 지나면 이 나무 자체에서 균이 다 자란, 이제 한 70, 80% 자랐을 테니까 세워놓고 그 다음 내년까지 기다렸다가 봄에 이제 버섯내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게 중요합니다. 우리 20살까지 아이를 잘 키우듯이 요거에 조금 신경 써서 얘가 건강한 표고나무, 우량 표고나무가 됐을 때 되게끔 해준 다음에 내년부터 버섯을 탑니다. 그러니까 작년 11월에 준비하셔서 올해 균을 심으시는 거죠. 지금 1월이니까 3월에 균을 심어서 1년 동안 관리하시고 내년에 버섯을 땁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접종 1년차, 접종 1년차, 내년이 접종 2년차, 접종 3년차, 접종 4년차. 그래서 보통 4년을 재배합니다. 요게 원목 재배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접종 1년, 접종 2년, 접종 3년, 접종 4년인데 반대로 얘기하면 이게 다르게 얘기하면 수확 1년차, 접종 2년차가 수확 1년차가 되죠. 그 다음 수확 2년차, 수확 3년차. 그래서 총 4년 재배를 하고 나무를 버리고 새로 합니다. 이렇게 4년 재배가 됩니다. 근데 나는 조금 더 뽑아야겠다. 조금 더. 그러면 5년까지도 보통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총 5년을 재배를 하는 거죠. 아니야, 난 빨리빨리 해서 빨리 끝내고 싶어. 그럼 4년. 그래서 근데 만약에 내가 텃밭에 먹을 거로 그냥 한다. 그러면 그냥 계속 놔두는 거죠. 그럼 계속 버섯이 날 거 아니에요. 그럼 버섯 안 날 때까지 놔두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면 땅은 딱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서 빨리 최대한 뽑고 빨리 넣어야죠. 새로 넣어야죠. 그래가지고 새로 또 뽑아야죠. 그래서 원목 재배가 내가 전업을 하겠다 그러면 4, 5년 정도 재배하고 끝내시고, 내가 텃밭에서 한다 그러면 나무가 없어질 때까지 쭉 쓰시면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요게 첫 번째 <laughs> 중요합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2년, 3년, 4년에는 계속 버섯 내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고온 피해 안 받게, 여름에 덥지 않게.
그거는 얘에서 제가 성인병 안 걸리게 관리하듯이 얘는 고온 피해 안 받게끔 관리하셔야 됩니다. 나 덥다고 우리 집에 에어컨 설치하고 큰 걸로 바꾸고 고장난 거 고치고 하는데 얘는 덥다 싶으면 여기에 환풍기 설치해가지고 계속 관리를 해줘야죠. 그래야 수확할 때 2년차, 3년차, 4년차 때 이거 수확을 해줍니다. 이게 이제 원목 재배입니다. 근데 여기가 보시는 것처럼 하우스가 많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원목 재배 하우스는 냉방기 설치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냉방기는 안 되더라도 송풍기 같은 거 설치해서 바람을 계속 빼준다든가, 응? 이런 식으로 관리를, 아니면 왜 천장에 구멍을 뚫어서 계속 바람을 좀 빠지게 해준다든가. 그래서 내 하우스에서 35도 이상은 되도록이면 올라가더라도 잠깐 올라가다 말게끔, 예, 이런 식으로 꾸준히 보셔야 돼요. 그래야 얘가 효도합니다. 예. 근데 이제 원목 재배 하시는 분들의 제일 어려운 점이 그거죠. 왜냐하면 4년을 재배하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전업이면 하우스를 매일같이 보면서 매일같이 가면서 이거 오늘은 너무 덥구나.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줘야지. 내일은 저렇게 해야지. 그리고 하우스 한 동만 하시지 않을 거 아니에요? 몇 동 하실 텐데 그거 한 번씩 돌아가려면 그것도 엄청 일입니다. 하우스 한 동씩 갔다 왔다 하려면. 그러니까 하루가 금방 갑니다. 그렇게 왔다 갔다 하려면. 근데 전업이면 당연히 그렇게 하시죠. 매일같이 하더라도. 근데 내가 부업을 하거나 하면 다른 농사 짓기가 너무 바쁜 거예요. 다른 농사 새벽부터 가서 밭농사 급한 거 그거 처리하더라도 매일 시간이 그렇게 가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못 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하우스가 더워도 내가 관리를 못 해주는 상태가 된 거죠. 그러면 예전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날이 이 정도로 덥거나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무에 대한 피해가 좀 덜했는데, 지금 봄에도 엄청 덥잖아요. 갑자기 5월 달에 엄청 더워질 때도 있잖아요. 근데 5월이 농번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더울 때 내 하우스는 더운데 나는 농사 짓냐고 딴 농사를 한단 말이에요. 이것도 바빠. 그러니까 아, 거기는 뭐 좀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원목이다 보니까 티를 안 내요, 얘가. 한 1년이나 한 6개월 지나야 티가 나요. 바로바로 티를 안 내요. 그러니까 아이 뭐 잘 있겠거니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표고 나무 위주의 관리해야 되는 거죠. 얘가 말을 안 하는 애야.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이 힘들면 힘들다, 학교에서 무슨 일 있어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해, 얘는. 그러니까 아 그래 학교 잘 다니겠거니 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부모님이 아이와의 시간을 주기적으로 가지면서 그래 오늘은 학교에 어떠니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해주면 아이가 말이 없던 아이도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것처럼 내가 꾸준히 가면서 나무도 한번 벗겨보고 이렇게 요 스티로폼 마개도 열어보고 이런 걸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걸 안 하게 되는 거죠, 원목재배.
뭐 원목 재배 갔는데 스티로폴 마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요 마개 보이시죠? 요걸 여는데 손톱으로는 안 열립니다. 그러면 송곳을 콕 찍어서 열어야 되는데 송곳 안 가져왔네. 아, 송곳이 어디 있지? 집에 가서 찾아보다가 <laughs> 송곳을 아이고 다음에 와서 하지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안 보여요. 티를 안 내 얘가. 그럼 이제 상담을 해줘야 돼요. 부지런히 내가 가서 얘기해주고. 이게 원목 재배의 단점이에요. 근데 한편으로는 장점이에요. 왜냐면 얘가 조금 힘들어도 참어. 그거 가지고 막 영향받아서 막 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문제는 참을 때 얘를 좀 봐줘야 되는데 계속 참게 놔둔다는 거지. 얘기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애면 내가 귀찮잖아요. 오히려 반대로. 아, 쟤는 맨날 얘기만 해. 이럴 텐데 얘는 얘기를 안 해서 내가 가서 자꾸 해줘야 돼요. 근데 보통 사람이 먼저 가서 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전업이면 먼저 가서 계속 얘기를 하죠. 알아보고 너무 괜찮니? 나무 잘라보고 벗겨보고 이렇게 안에를 계속 보는데 이제 근데 이제 그 부업을 하시면 그걸 못하니까 원목 재배에서 그게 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원목 재배가 표고 나무 위주의 관리를 해달라. 이게 핵심입니다. 네, 표고 나무 위주의.